귀한 새벽을 깨쳐 주의 전에 나오신 모든 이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찬송가 이백십일 장, 이백십일 장 같이 찬양하시겠습니다. 값비싼 향유를 주께 드린 막달라 마리아 본받아서 향기로운 산제물 주님께 바치니 사랑의 주 내 주님께 연약한 자에게 힘을 주고 어두운 세상에 빛을 비춰 성실과 인내로 내 형제 이끌리 사랑의 주 내 주님께 두려운 마음에 소망 주고 슬픔에 쌓인 자 위로하며 길 잃은 자들을 친절히 이끌리 사랑의 구 내 주님께 인생의 황혼이 깃들어서 이 땅의 수고가 끝날 때에 주님을 섬기다 평안히 가리라. 사랑의 주 내 주님께. 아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민수기 삼 장 말씀입니다. 민수기 삼 장 말씀을 교독합니다. 여호와께서 시내산에서 모세와 말씀하실 때에 아론과 모세가 낳은 자는 이러하니라. 아론의 아들들의 이름은 이러하니 장자는 나답이요 다음은 아비후와 엘르아살과 이다말이니 이는 아론의 아들들의 이름이며 그들은 기름 부음을 받고 거룩하게 구별되어 제사장 직분을 위임받은 제사장들이라. 나답과 아비후는 시내 광야에서 여호와 앞에 다른 불을 부리다가 여호와 앞에서 죽어 자식이 없었으며 엘르아살과 이다말이 그의 아버지 아론 앞에서 제사장의 직분을 행하였더라. 여호와께서 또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아가 제사장 아론 앞에 서서 그에게 시종하게 하라. 그들이 회막 앞에서 아론의 직무와 온 회중의 직무를 위하여 회막에서 시무하되
회막의 모든 기구를 맡아 지키며 이스라엘 자손의 직무를 위하여 성막에서 시무할지니
너는 레위인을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맡기라. 그들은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아론에게 온전히 맡겨진 자들이니라. 아론과 그의 아들들을 세워 제사장 직무를 행하게 하라. 외인이 가까이 하면 죽임을 당할 것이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내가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레위인을 택하여 이스라엘 자손 중에 태를 열어 태어난 모든 맏이를 대신하게 하였은즉 레위인은 내 것이라. 처음 태어난 자는 다 내 것임은 내가 애굽 땅에서 그 처음 태어난 자를 다 죽이던 날에 이스라엘의 처음 태어난 자는 사람이나 짐승을 다 거룩하게 구별하였음이니 그들은 내 것이 될 것임이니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여호와께서 시내 광야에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레위 자손을 그들의 조상의 가문과 종족을 따라 계수하되 일 개월 이상 된 남자를 다 계수하라. 모세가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 그 명령하신 대로 계수하니라. 레위 아들들의 이름은 이러하니 게르손과 고핫과 므라리요.
게르손의 아들
아들들의 이름은 그들의 종족대로 이러하니 립니와 시므이요. 고핫의 아들들은 그들의 종족대로 이러하니 아므람과 이스할과 헤브론과 웃시엘이요.
므라리의 아들들은 그들의 종족대로
말리와 무시이니 이는 그의 종족대로 된 레위인의 조상의 가문들이니라. 게르손에게서는 립니 종족과 시므이 종족이 났으니 그들이 곧 게르손의 조상의 가문들이라.
계수된 자 곧 일 개월 이상 된 남자의 수요 합계는 칠천오백 명이며
게르손 종족들은 성막 뒤 곧 서쪽에 진을 칠 것이요 라엘의 아들 엘리아삽은 게르손 사람의 조상의 가문의 지휘관이 될 것이며 게르손 자손이 회막에서 맡을 일은 성막과 장막과 그 덮개와 회막 휘장문과
뜰의 휘장과 및 성막과 제단 사방에 있는 뜰의 휘장문과 그 모든 것에 쓰는 줄들이니라.
고핫에게서는 아므람 종족과 히스할, 이스할 종족과 헤브론 종족과 웃시엘 종족이 났으니 이들은 곧 고핫 종족들이라.
계수된 자로서 출생 후 일 개월 이상 된 남자는 모두 팔천육백 명인데 성소를 맡을 것이며
고핫 자손의 종족들은 성막 남쪽에 진을 칠 것이요
웃시엘의 아들 엘리사반은 고핫 사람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의 지휘관이 될 것이며
그들이 맡을 것은 증거궤와 상과 등잔대와 제단들과 성소에서 봉사하는 데 쓰는 기구들과 휘장과 그것에 쓰는 모든 것이며
제사장 아론의 아들
엘르아살은 레위인의 지휘관들의 어른이 되고 또 성소를 맡을 자를 통할할 것이니라. 므라리에게서는 말리 종족과 무시 종족이 났으니 그들은 곧 므라리 종족들이라.
그 계수된
자, 곧 일 개월 이상 된 남자는 모두 육천이백 명이며 아비하일의 아들 수리엘은 므라리 종족과 조상의 가문의 지휘관이 될 것이요 이 종족은 성막 북쪽에 진을 칠 것이며
므라리 자손이 맡을 것은 성막을 널판과 그 띠와 그 기둥과
그 받침과 그 모든 기구와 그것에 쓰는 모든 것이며 뜰 사방 기둥과 그 받침과 그 말뚝과 그 줄들이니라.
성막 앞 동쪽
동쪽 곧 회막 앞 해 돋는 쪽에는 모세와 아론과 아론의 아들들이 진을 치고 이스라엘 자손의 직무를 위하여 성소의 직무를 수행할 것이며 외인이 가까이 하면 죽일지니라. 모세와 아론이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레위인을 각 종족대로 계수한즉 일 개월 이상 된 남자는 모두 이만 이천 명이었더라.
여호와께서
또 모세에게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의 처음 태어난 남자를 일 개월 이상으로 다 계수하여 그 명수를 기록하라. 나는 여호와라. 이스라엘 자손 중 모든 처음 태어난 자 대신에 레위인을 내게 돌리고 또 이스라엘 자손의 가축 중 모든 처음 태어난 것 대신에 레위인의 가축을 내게 돌리라.
모세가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명령하신 대로 이스라엘 자손 중 모든
처음 태어난 자를 계수하니 일 개월 이상으로 계수된 처음 태어난 남자의 총계는 이만 이천이백칠십삼 명이었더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 중 모든 처음 태어난 자 대신에 레위인을 취하고 또 그들의 가축 대신에 레위인의 가축을 취하라. 레위인은 내 것이라. 나는 여호와니라.
이스라엘 자손의
처음 태어난 자가 레위인보다 이백칠십삼 명이 더 많은즉 속전으로 한 사람의 다섯 세겔씩 받되 성소의 세겔로 받으라. 한 세겔은 이십 게라니라. 그 더한 자의 속전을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줄 것이니라. 모세가 레위인으로 대신 대속한 이외의 사람 애들, 사람에게서 속전을 받았으니 자손의 처음 태어난 자에게서 받은 돈이 성소의 세겔로 천삼백육십오 세겔이라.
곧 이스라엘
같이 봅니다. 모세가 이 속전을 여호와의 말씀대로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주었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심과 같았느니라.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은총이 오늘 이 새벽 주의 전에 나오신 모든 이들에게 늘 충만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민족은 하나님 나라의 실현이라고 하는 사명을 부여받은 민족입니다. 하나님은 작고 미약한 노예에 불과했던 그들을 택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하나님의 명령과 율례와 법도를 제공하십니다. 그래서 이 땅 가운데 살며 하나님의 법과 식을 따르는 하나님 나라를 그들을 통하여 이루고자 하셨습니다. 이것은 곧 영적인 치열한 전쟁이 기다리고 있음을 전제합니다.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거룩하신 것을 지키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불의와 죄악과 모든 부정과 싸워야 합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군대를 계수하실 때에 남자 이십 세 이상으로 전쟁을 수행할 만한 모든 자, 그 능력을 갖춘 자로 한정하여 계수하라 명하셨습니다.
그런데 이 모든 계수엔 레위인은 배제됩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열두 지파 가운데 제사장의 직분을 감당하는 사람들로 아론과 그 아들들을 세우셨습니다. 또 이 제사장들을 돕는 지파로 레위 지파를 성별하십니다. 제사장은 성막에서 제사를 담당하는 사람들이죠. 레위인들은 그 성막을 지키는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이동할 때마다 그 성막과 모든 기구들을 운반합니다. 아무리 구름 기둥이 그들을 지킨다 하더라도 광야는 광야입니다. 걸어만 다녀도 힘든 그곳을 성막을 짊어지고 이동합니다. 쉽지 않은 일입니다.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들로서 이 일은 이스라엘 열두 지파가 돌아가면서 하지 않습니다. 오직 아론과 그 아들들 그리고 레위 지파로 한정하여 하나님께서 이 일을 맡기십니다. 이는 그 레위 지파가 아론의 자손들이 다른 지파에 비하여 더 놀라운 능력이나 더 성결하거나 거룩하기 때문이 아닙니다. 그들의 허물과 결점에도 불구하고 먼저 베풀어 주시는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이죠. 그런데 이 레위 지파를 선택하며 계수할 때 재밌는 것은 우리 십오 절 말씀입니다. 우리 십오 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합니다. 십오 절입니다. 시작. 레위 자손을
그들의 조상의 가문과 종족을 따라 계수하되 일 개월 이상 된
남자를 다 계수하라. 아멘. 타 지파에서 계수를 할 때에는 조건이 남자 이십 세 이상입니다. 그런데 레위 지파는 일 개월 이상만 되면 다 계수합니다. 전쟁은커녕 제대로 서 있을 수조차 없는 아이들입니다. 깐난쟁이들이죠. 그 아이들을 계수에 포함하라 하라십니다. 이것은 그 레위 지파를 계수함의 목적이 전쟁 수행이나 세상의 법이나 식이 아님을 말씀하십니다. 오직 하나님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회막을 중심으로 열두 지파가 배치됩니다. 레위 지파는 어디에 배치됩니까? 민수기 일 장 오십삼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조금 시간이 가지만 우리 민수기 일 장 오십삼 절 말씀을 한번 좀 찾아보겠습니다. 민수기 일 장 오십삼 절입니다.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를 읽어봅니다. 레위인은 증거의 성막 사방에 진을 쳐서 이스라엘 자손의 회중에게 진노가 임하지 않게 할 것이라. 레위인은 증거의 성막에 대한 책임을 지킬지니라 하셨음이라. 아멘. 그들의 성막의 위치도 그들이 집을 아, 그들이 장막을 치는 위치도 오직 성막을 중심으로 그 둘레입니다. 그들의 존재 목적은 다른 지파처럼 전투나 전쟁이 아닙니다. 오직 하나님의 진노로부터 이스라엘을 지키는 것이고 그 성막을 보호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 사이의 중재 역할을 했던 이들이 다리 놓는 자로서의 레위인들입니다. 이러한 사역도 참 귀하다는 생각을 좀 해봅니다. 모든 사람들은 세상의 요구와 가치, 잘 먹고 잘 사는 것, 모든 사람들이 더 많이 누리고 더 많이 즐길 것을 탐합니다. 그러나 레위 지파의 사람들은 오직 하나님과 이스라엘 사이의 그 다리 놓는 자로서, 중재하는 역할로서, 그들을 보호하는 역할로서, 하나님의 진노를 막는 역할로서 존재합니다. 그렇게 살아갑니다. 나를 위한 삶이 아니라, 나 자신만을 높이는 삶이 아니라 다른 이를 위한 삶, 다른 이를 보호하는 삶, 한 걸음 더 나아가 하나님을 위한 삶을 살아가는 자들이 레위 지파입니다. 저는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 우리 교회를 이런 레위 지파의 사역으로 불러주셨다라고 믿습니다. 모든 불의와 죄악이 이 땅을 온전히 삼키지 못하도록 우리 아이와 우리 가정, 우리가 머물고 있는 그 땅이 세상의 법과 식에 잠식되어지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세우신 최후의 보루가 교회입니다. 우리입니다. 우리는 바로 교회의 몸된 지체들이죠. 우리는 거룩한 방파제로 세상을 축복하는 자들입니다. 하여 우리는 외부로부터 오는 갖가지 타협, 유혹 그런 것들과 적당히 섞일 수 없습니다. 우리 안에 있는 죄성과 연약함과도 섞일 수 없습니다. 싸워야 됩니다. 성도는 분투하는 자들입니다. 오늘도 세상의 법, 세상의 식이 아니라 하나님의 법에 온전히 의지하여 나아감으로 말미암아 분투하는 삶, 그래서 거룩한 방파제로 다른 이들을 지켜내는 일에 거룩히 쓰임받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찬양하시겠습니다. 이백십일 장입니다. 값비싼 향유를 주께 드린 막달라 마리아 본받아서 향기로운 산제물 주님께 바치리. 사랑의 주 내 주님께 연약한 자에게 힘을 주고 어두운 세상에 빛을 비춰 성실과 인내로 내 형제 이끌리. 사랑의 주 내 주님께 두려운 마음에 소망 주고 슬픔에 쌓인 자 위로하며 길 잃은 자들을 친절히 이끌리. 사랑의 주 내 주님께 인생의 왕혼이 깃들어서 이 땅의 수고가 끝날 때에 주님을 섬기다 평안히 가리라. 사랑의 주 내 주님께. 아멘. 출애굽 당시 끝까지 버티던 바로를 꺾은 것이 장자의 죽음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집트에 처음 난 모든 것을 치셨습니다. 그렇지만 어린 양의 피를 바른 이스라엘 자손 그 그들의 처음 난 것들은 모두 무사했습니다. 이것을 통하여 이스라엘은 장자의 생명빚을 지게 됩니다. 레위인은 바로 이 생명의 빚에 대한 하나님의 조치죠. 레위인을 특별히 하나님께서 구별하신 것은 그들을 특권층으로 세우신 것이 아닙니다. 그들에게 이 장자의 생명빚 갚음, 이 역할을 감당하도록 하기 위하여 세우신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레위인을 택하시고 이스라엘의 장자는, 장자를 대신하는 하나님의 장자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즉 그들은 자신들의 삶을 통하여 하나님께 드려진 제물로서의 삶을 살아야 하는 자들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처음 것을 구별하길 원하십니다. 그것은 처음 태어난 것, 처음 것만이 하나님의 것이 아니라 처음부터 모든 것이 하나님의 소유인데 그것을 인정하는 의미로 처음 것을 요구하시는 것입니다. 우리 처음 것, 우리 처음 시간, 우리 물질, 우리의 모든 처음 것이 하나님 것이고, 그리고 어떤 그것을 돌려드림을 통하여 나의 전부의 주인이 하나님임을 인정하는 삶을 살아가십시오. 하루의 첫 시간, 내 생각과 내 행동과 내 걸음, 내 음성과 내 귀로 듣는 그 모든 것들의 처음 것이 하나님의 것이 되게 하고, 또한 그 처음을 하나님과 함께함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전생이 하나님의 것임을 우리의 삶으로 선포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하여 우리가 드리는 매일매일의 하루하루의 예배가 그 하나님의 소유, 우리의 삶의 소유권이 하나님께 있음을 고백하며 확인함으로 말미암아 늘 귀하고 복된 하루의 삶도 하나님께 온전한 영광이 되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 삶의 소유권이 내가 아니라 주님임을 온전히 인정하며 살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것을 온전히 주님께 돌려드리는 인생 되게 하옵소서. 모든 처음 것이 하나님의 것이오매 하나님의 것을 온전히 구분함으로 하나님이 내 인생의 주인임을 선포하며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옵소서. 그래서 오늘도 이 선한 싸움을 싸우는 가운데 우리의 오늘 하루의 삶이 본향을 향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옵시고, 많은 이들에게 우리의 삶으로 하나님을 증거하는 삶이 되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온전히 지켜주신 믿사오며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받들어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계속 이어서 나눈 말씀 붙잡고 같이 기도합니다. 환우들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생명축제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각자 가지고 나온 기도 제목 놓고 기도합니다. 우리 기도하신 후에 주님 주신 평안과 기쁨 가득 안고 삶의 자리로 나아가 승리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주여 큰 목소리로 외치시고 기도하겠습니다.